재정 순 상대로 좋은 거. 제천은 제가 봤을 때 라인보다 정글이 좋아요.
The enemy is picking.
jungling 빠르고 안정적이고 터틀을 마음대로 먹을 수 있고 라인전 같은 거 안 해도 되고
Love outshines the golden
Your
분신이 안 죽은.
crown.
team is picking.
오, nice. 이러면 제천하기 잘했죠?
All
와, 정글인장 노련한 사냥꾼 있어 보이는걸? 아, 드립인 줄 몰랐어요. 뭐야 이거 스킨? 뭐가 이래? <laughs> 외형이 참 독특하네요. 그래, 스킨은 이렇게 많이 바뀌어야지. 오, 이거 이쁘다. 이거 뭐 얼마짜리 스킨이야? 풀캠 말고 이럴 땐 이거 먹는 게 시야도 딸 수 있고 그 다음에 바로 저거까지 노릴 수 있는 정말 오! 탓! 오! 기가 막혔어? 요거까지 요거까지 요거까지. 정글을 하면서 카정을 안 간다? 정글을 하면 안 돼요.
Enemy missing.
와, 데트야.
Enemy missing.
순 울어요. 그림자 업. 잇. 야, 집을 가버리네. 멋진 놈. 아, 자렙이었으면 아깝네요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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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에이, 모르겠다. 에이, 내 궁. 물방신 신을게요. 만약에 순이 아래에 보인다? 바로 궁 키고 터트린데,
Enemy has been slain.
이 판은 악마검을 그렇게 좋은 판은 아닌데 제천 코어템이긴 하니까. 어? 가자.
Launch attack!
순 그림자 빠졌고 이름 카정. 뭐야 이거.
Launch attack!
순 궁 써봐.
You have slain an enemy.
나는 3명이야. 너 궁 때문에 약해진다고?
Well played.
자꾸 순만 카운터 치는데. 아니 우리 왜 저기가 있어 저거. 그리엘 마나 없다.
Attack!
아, 궁마나가 있네. 근데 이거는 이거 갈게요. 선템으로 침식 가가지고 따라가서 잡자. 오데트나 알파나.
선 그 템도 좋아요.
Ally has been slain.
뭐 전쟁 도끼나 아니면 악마검이나 이렇게 센디 전쟁 도끼가 나아요. 얘 잘했다. 나이스.
Killing spree.
딜러 타겟 탁 해주고 뒤로 가서 너 놈까지 내 놈까지 내 놈까지 탕!
Ally has been double kill.
달다.
Kill.
근데 전쟁 도끼를 2코어에 가면 확실히 그 느려지게 만들면 추격하는 거라 사냥이 없어서 이제 아마 사냥 있을 것 같아서.
Battle cell in cooldown.
그러네요. 있었네요.
Your team destroyed a turret.
이게 정글이 좋아요. 라인보다 캐리력이 일단 확실히 상승하죠. 그리고
An enemy has been slain.
마음껏 분신 활용을 할 수 있으니까 제천이 전도 유지가 좀 편해서 많이 괜찮아요.
Your team destroyed a turret.
너 무기 그거 맞니? 우리 팀 다
Down.
뭐야. 오케이.
Enemy has been slain.
궁극기가 궁 쓸 때 무적이거든요? 맵에 잠시 사라지는 판정이라 그 로저 1스킬 생각하면 돼요.
Your team destroyed a
로저 늑대폼 1스킬. 얘 궁극기가. 그래서 뭐 CC기나 이런 거 들어올 때 씹을 수 있습니다. 데미지는.
enemy has been slain.
완완 궁도 끊길 거예요. 사라지는 판정이니까.
An ally has slain the turtle. Your team destroyed a turret. An ally has been slain.
뭐야 이거.
You have slain an enemy.
전도 나왔다.
A turret.
붙어서 궁 한번 씹고 톡 한 번 더 붙어서 이스로 가서 한 번 더 통통 붙어서 때리고.
You have slain an enemy.
이제 이런 맛이죠. 무한 추노가 좀 가능한 편이라 이 두 개를 가면 뭐 이동기 많은 순이나 이런 애들도 좀 따라가요. 그래도 순 잡긴 좀 어렵고 배아나 완완도 잡기 좀 편하고요.
악마검까지 가자. 이거 가서 손해볼 거 없는 조합이다.
Killing spree.
공속도 많고. 얘는 진짜 공속만 가도 세더라고요. 옛날에 째템 뭐야 왜 이렇게 세 이랬는데 공속만 갔더라고. 돌았구나.
An enemy has been slain.
좀 예측이죠. 왜냐면 폼 바꾸면서 멀리 떨어졌기 때문에 그냥 궁 쓸 거라. 그건 제가. 얘가 악마검 안 가고 윈드토컬 여기서 가도 얘는 세요. 좀 이상해 캐릭터가. 방관이 달려있어서 그런가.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암살 정글이라 생각하지 말고 이 전사 정글을 하면 1인분 하기가 굉장히 편하다는 거. 한번 씹자 이걸로.
Killing spree. Double kill.
산 거 같지?
Triple kill.
아니? 어! 어! <laughs>
Your team destroyed a turret.
내꺼! 아. 아, 펜타가 길 건너 있네. 이겼으니까 뭐 순 나왔을 때나 아니면 뭐 씹어낼 스킬 있을 때 써주면 생각보다 괜찮습니다.